오 다시 삼 번을 보자. 어, 문제 내용이 다소 복잡한 편인데 우선 여기부터 확인해 보자. 에스엔의 일반항을 구하는데요. 에스엔의 일반항. 그때는 어, 피엔, 점 피엔의 좌표를 엑스엔이라고 한다는 사실. 그럼 이제 피원이 영이니까 x의 일을 영으로 하면 되겠고 피투의 좌표가 구십이니까 엑스투, 두 번째 항은 구십인 거다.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지. 엑스원은 영, 엑스투는 구십. 이 상태에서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의 중점을 엔 플러스 이라고 한다고 했다. 그럼 엑스엔, 엑스엔 플러스 일 사이의 중점을 구한다는 거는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었을 때 만들 수 있는 거였지. 그럼 이걸 정리했을 때는 이 곱하기 엑스엔 플러스 이, 엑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엑스엔은 영이다. 어, 그래서 이제 첫째 항과 두 번째 항과 더불어서 이런 점화식, 예, 문제였다는 거지. 어, 지금은 모든 항의 계수들을 더했을 때 영이 되는 구조지. 예, 그래서 우리가 미리 좀 공부를 해뒀던 것 중에 이런 게 있었어. P의 n 플러스 이, Q의 n 플러스 일, R의 에이엔이 영. 그 대신 계수의 합 피큐알을 더한 게 영이다 라고 한다면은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뺀 거는 P분의 R에다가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다. 이렇게 모양을 바꿔서 점화식을 풀 수가 있었어. 그럼 그걸 여기서도 해보자. 지금은 P가 이, Q가 마이너스 일, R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엑스엔 플러스 이에서 엑스엔 플러스 일을 뺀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엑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엑스엔이다. 어, 그 다음에는 엑스엔 플러스 일에서 엑스엔을 뺀 거를 치환을 한다. 어, 엑스엔 플러스 일에서 엑스엔 뺀 걸 비엔이라고 했다는 거는 x의 n 플러스 이에서 x의 n 플러스 일을 뺀 거는 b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겠다. x의 이에서 x의 일을 뺀 거를 비 일이라고 하겠다. 그런 뜻이 담겨 있겠다.
이 덩어리가 b의 n 플러스 일이고 이 덩어리가 b의 n이란 말이야. 비엔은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야. 그리고 그때 비일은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빼지 구십이라고 하면 되겠다. 그럼 비엔도 다시 원상태로 바꿔주면은 x의 n 플러스 일에서 x의 n을 뺀 걸로. 음, 여기서는 계차 수열에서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을 쓰지. n 플러스 일 번째에서 n번째를 뺀 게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식을 쓰면 돼. 엑스엔은 x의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구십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. 첫 번째 항이 영이라고 그랬지? 그럼 이 시그마 부분만 정리하면 되는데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야. 첫 번째 항은 구십. 그럼 분모가 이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구십 여기에다가 따라서 엑스엔을 정리하면은 육십에다가 이렇게. 어, 점화식 배운 것 중에서 과정이 가장 길고 복잡하지요. 차분하게 꼭 연습을 해보도록 해라.